예. 다음으로 인간이 하나님의 제살 축복을 이루기 때문에 그것이 어찌하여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선의 대상이 되는가를 알아보기로 하자. 이 문제를 해명하기 위하여 먼저 성상과 형상으로 본 인간과 만물 세계와의 관계를 알아야 한다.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시기 전에 앞으로 창조하시게 될 인간의 성상과 형상을 형상적으로 전개하여 만물 세계를 창조하셨다.
어, 그러므로 인간은 만물 세계를 총합한 실체상이 되는 것이다. 인간을 소우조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
하나님은 하등 동물에서부터 점차적으로 기능이 복잡한 고등 동물들을 창조하시고 마지막으로 최고급의 기능을 가진 존재로 인간을 창조하셨다. 그러므로 인간에게는 어떠한 동물의 구도
와 요소와 소성
또 다 구비되어 있는 것이다.
인간이 어떠한 동물의 소리도 따낼 수 있다는 것은 곧 어떠한 동물의 발성기
의성도 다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인간은 어떠한 피조물의 형
선, 의, 미, 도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화가는 인간의 나체를 모델로 하여
화법을 연마하는 것이다.